코로나19가 다시 확산세를 보이자 사재기 조짐을 보이고 있어 월마트에서는 일부 품목의 구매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재악화로 소매 매출 증가세가 급속 냉각되고 있습니다. 미 대학과 대학원에 등록한 외국 학생들이 코로나 사태 여파로 신입생은 43%, 재학생은 16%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측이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수많은 증언과 증거들을 법원에 제출하고 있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미 국내에서 증오범죄와 증오에 따른 살인사건이 지난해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코로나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화장지, 소독제 등 생필품이 또다시 품귀 현상을 빚고 있습니다. 메릴랜드, 버지니아 등 확산세가 다시 증가한 지역에서는 제한 조치들이 재부과되면서 공급이 어려울 것이라는 불안감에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요. 월마트에서는 화장지와 통조림 등 일부 품목의 구매량을 다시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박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 1일 확진자가 어제 16만 6천 명을 돌파하며 확산세가 멈추지 않고 있는 가운데 지난 3, 4월에 이어 다시 화장지 등 생필품을 재어두려는 2차 패닉 바잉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메릴랜드와 버지니아가 코로나19 급증세에 실내 모임 인원 축소와 식당 영업시간 단축 등의 제한 조치들을 내놓자 시민들의 불안감이 다시 증폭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거기다 대통령 선거 후 부정선거 주장 등 정국이 어수선하고 선거에 불복하는 집회까지 곳곳에서 일어나자 생필품 등을 재어놓고 안전한 집에 머무려는 심리를 더 부추긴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여론조사 전문기업 스포츠 레저 앤드 리서치 그룹의 최근 조사 결과를 보면 미국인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52%가 식자재 등 생필품을 이미 사재기했거나 앞으로 비축에 나설 예정이라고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필품 사재기에 들어가는 주요 이유는 단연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두려움과 대선 이후 정국 변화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거기에다 추수감사절도 코앞이라 가족들이 모이는 것에 대비해 각종 물품들을 여유 있게 비축해두려는 심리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사재기 조짐이 보이자 유통업체에서는 선제적인 대처에 나섰습니다. CNBC에 따르면 미국 최대 대형마트인 월마트는 지난 토요일인 14일부터 매장 입장 고객 수를 조절하고 화장지와 통조림 등 일부 품목의 구매량을 다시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인 고객 수 제한은 각 주정부의 방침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월마트 관계자는 최근 몇 달간 매장에 내방한 고객들의 숫자 관련 통계를 내보니 월마트 자체 기준인 수용 능력의 20% 수준이었다고 밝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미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선제적인 방역 조치를 취하는 차원에서 매장 출입 고객 숫자를 제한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코로나19가 1차로 확산하던 지난 4월 월마트는 평소 수용 규모의 20%만 가동해 1000제곱피트당 입장객 수가 5명 선을 유지하도록 관련 규정을 정한 뒤 이를 줄곧 준수해왔습니다. 펜실베니아와 메릴랜드, 버지니아 전역에 걸쳐 운영되는 슈퍼체인인 자이언트 푸드도 화장지와 종이타월 구매를 다시 제한하고 있고 또 다른 대형마트인 웨그맨스도 종이타월과 가정용 세제, 소독용 물티슈 구입 수량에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월마트와 타겟, 코스코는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는 계획대로 진행할 것으로 예고했지만 추수감사절엔 모두 문을 닫겠다고 일찌감치 밝힌 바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코로나 사태의 재악화로 미국민들이 지갑 열기를 꺼리면서 소매 매출 증가세가 급속 냉각되고 있는데요. 연말 대목 세일을 앞당겨 시작했음에도 10월의 소매 매출은 0.3% 증가하는 데 그쳐 전달 1.6% 증가해서 크게 둔화됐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최악으로 다시 치달으면서 미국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미국민 소비 지출과 소매 매출이 급속 냉각되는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미국의 10월 소매 매출은 전달에 비해 0.3% 늘어났는데 그쳤습니다. 6개월 연속 증가세를 유지한 것이지만 9월에 1.6% 증가에 비하면 크게 냉각된 것입니다. 경제 분석가들도 0.5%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다가 더 저조하게 나오자 최대 쇼핑 시즌인 올 연말 대목을 망치지나 않을까 우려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다시 악화되면서 10월 중에 전통 매장 소매 매출이 모두 뒷걸음질한 반면 온라인 매출이 늘어나 전체 소매 매출의 급락 후퇴만큼은 가까스로 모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식당과 술집 등의 매출은 전달에 비해 0.1% 줄었으며 grocery store의 매출도 0.4% 감소했습니다. 더욱이 의류와 스포츠용품의 소매 매출은 4.2%나 급락했습니다. 반면 온라인 매출은 아마존 프라임데이 등 연말 쇼핑 시즌 할인 세일을 10월로 앞당겨 실시한 덕분인 듯 3.1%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한 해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해 흑자로 돌아선다는 11월과 12월의 최대 쇼핑 시즌 연말 대목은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JP 모건 체이스는 3천만 명의 크레딧 카드와 debit card 사용액이 1년 전에 비해 7.4%나 급락해 최저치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시간 대학의 소비자 체감 지수는 10월 81.8에서 11월에는 77로 크게 떨어져 미국민 소비자들이 최대 쇼핑 시즌에 지갑 열기를 더욱 꺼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코로나 사태의 재악화로 오는 26일 Thanksgiving Day와 그 다음 날 블랙 프라이데이에 미국민들이 67%나 전통 매장 쇼핑에 나서지 않겠다고 밝힘에 따라 상당수 전통 매장들은 아예 문을 닫으려 하고 있습니다. 대다수 소매점들은 대신에 온라인 매출을 늘리는 데 전력 투구해 최악의 생존 위기를 넘기려 시도하고 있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학교와 대학원에 등록한 외국 학생들이 코로나 사태 여파로 신입생은 무려 43%, 재학생은 16% 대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국 출신 유학생들은 지난해 이미 5만 명 아래로 떨어졌는데 올해는 더 감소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외국 학생들의 미국 유학길도 거의 절반이나 막힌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대학교와 대학원, 그리고 졸업 후 취업 프로그램인 OPT 등에 올 가을 학기 등록한 외국 유학생들은 신입생의 경우 무려 43%나 급감한 것으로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국제교육연구소가 밝혔습니다. 2019년에서 2020학년도 신입생이 26만 7,700여 명이었는데 43%인 11만 5천 명이나 급감해 올가을 새학년 새학기에 등록한 신입 외국 유학생들은 15만 3천여 명에 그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대학교와 대학원에 등록한 외국 유학생 재학생들은 90만 3,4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도 107만 5,500여 명에서 16% 감소한 겁니다. 올가을 새학년 새학기에는 주로 신입생 입학 예정자들인 4만 명이나 등록을 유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가을 학기 등록한 각국별 유학생 숫자는 아직 집계되지 않고 있으나 감소 추세였던 한국 출신 미국 유학생들도 급감했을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한국 출신 유학생들은 매년 감소하며 지난해에는 5만 명 아래로 떨어져 4만 9,809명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미국의 유학 오는 외국 학생들이 급감한 것은 무엇보다 코로나 사태로 국제적인 이동이 수개월간 중단됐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는 지난 3월부터 유학생 비자 발급을 중단했다가 7월부터 재개했으나 직격탄을 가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대학 수업료와 숙식비 등은 한 해 7만 달러에서 9만 달러에 달하는데도 재정 지원은 중지되는 경우가 많아져 외국 유학생들이 등록을 유보하는 사태를 불러온 것으로 해석됩니다. 미국 내 외국 유학생들은 한 해 390억 달러 내지 440억 달러를 쓰고 있어 미국 대학들과 미국 경제에 막대한 기여를 해왔는데 코로나 이후로 거의 반감되고 있어 그만큼 미국 대학들이 심각한 재정난에 빠지고 이민사회와 지역 경제에도 큰 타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측이 법적 투쟁에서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과 스마트매틱 소프트웨어, 사이틀 서버 등을 동원한 부정선거 의혹을 집중 제기하고 부정투개표를 목격했다는 내부 고발자 등의 선서 진술서를 법원에 제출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말이면 판가름 날 재검표와 법적 투쟁 결과에 따라 선거 결과를 뒤엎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반대로 백악관을 비워야 하는 갈림길에 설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한면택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측에서 쏟아내고 있는 부정선거 의혹들에 대한 증언들과 증거들이 법정에서 인정받고 대선 결과까지 뒤엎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의혹에 그치고 그대로 주저앉게 될지 운명의 기로에 서고 있습니다. 트럼프 법률팀은 펜실베니아, 미시건, 조지아 등에서 베네수엘라, 중국 등이 연관되어 있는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과 스마트매틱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바이든표 부풀리기, 불법 투표와 개표 등 선거 부정이 자행됐다는 내부 고발자 등의 선서 진술서를 이미 법원에 제출하고 법적 투쟁 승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진영에서는 이들 경합지에서 바이든 표를 무효화시켜 그의 대통령 당선 주장을 일축시키는 것은 물론 선거 무효 판결까지 받아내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법률팀을 이끌고 있는 루디 줄리아니 변호사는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 기술 직원으로 미시건 디트로이트 투개표장에서 부정선거를 목격했다고 폭로한 내부 고발자를 비롯해 수많은 증인들의 선서 진술서를 법원에 제출했으며 다른 증거들을 제시해 부정선거 결과를 뒤집게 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We have a person who's come forward with an affidavit inside of Dominion that has said that Dominion observed the 100,000 phony ballots that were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의 기술직 사원 멜리사 캐론은 팍스뉴스와 인터뷰에서 미시건 디트로이트 개표장에서 기술 지원을 위해 대기하던 중 집계된 바이든표를 서너 차례 많게는 8번이나 개표기에 집어넣어 부풀리고 빈 투표용지의 관리들이 마음대로 적어 바이든표로 만드는 걸 목격했다고 폭로했습니다.
Put them back in a pile, put ballot number 25 on top of the stack, discard the whole batch, and rescan it.
트럼프 팀에서 집중 제기하고 있는 부정선거 시도에는 펜실베니아, 미시건 등 28개 주에서 사용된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과 스마트매틱 소프트웨어, 이들의 데이터를 전송받아 저장해온 독일 프랑크푸르트 소재 사이틀 서버 등이 베네수엘라, 중국 등 외국 민주당 고인사들과 깊숙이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팀의 주장에 따르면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은 당초 캐나다에서 설립됐지만 실제로는 베네수엘라 차베스 정권 때부터 20년 이상 소유해왔으며 중국 자본이나 부품이 들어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의 전 비서실장, 클린턴 재단의 간부들이 재직하고 있으며 펠로시 하원의장의 남편도 중역으로 일했다는 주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스마트매틱 소프트웨어 회사의 피터 네펜거 사장은 해안경비대 제독 출신으로 현재 바이든 정권 인수팀에 들어와 있다고 트럼프 법률팀의 시드니 파월 변호사는 폭로했습니다.
He is president and on the board of directors of Smartmatic. And it just so happens he's on Mr. Biden's presidential transition team.
여기에 트럼프 팀이 아직 확인해주지는 않고 있으나 미군 특수부대가 최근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있는 사이틀이라는 회사의 서버를 기습 압수해 부정선거 자료를 분석해 움직일 수 없는 물증으로 삼으려 하고 있다는 공화당 하원의원과 보수 매체들의 보도도 나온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달 안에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증언들에다가 미군들이 압수했다는 서버 자료 등 smoking gun을 법정에서 제시해 사상 초유로 대선 결과까지 뒤엎을 수 있을지 아니면 결국은 백악관을 비워주게 될지 기로에 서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코로나로 문을 닫았던 비즈니스가 재개됐지만 아직도 많은 가정과 비즈니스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타격받은 비즈니스와 가계 경제를 지키려고 버티다가 포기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티나 신 변호사님을 모시고 감당할 수 없는 빚으로 문을 닫을 수밖에 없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최악의 상황에 어떤 해결책들이 있는지 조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새는 경제 활동이 재개돼서 한인분들도 다시 비즈니스를 오픈하시고 운영을 해가고 계시는데 예전 같지 않아서 많이 힘들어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코로나 이전에도 슬로우했던 비즈니스는 요새는 더 많이 힘들어졌다고 하는데 요새도 비즈니스 운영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이 문의가 오고 계시죠? 어떤가요?
네, 그럼요. 네. 지금 한인들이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다양한 비즈니스들이 우리 한인분들이 하시는 게 많은데 다 많이 힘들어 하세요. 근데 이제 carry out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한데 델리, 오피스를 중점으로 해서 이제 비즈니스 하신 분들은 좀 힘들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레스토랑도 마찬가지로 carry out 아닌 이상 드라이 클리닝 힘들어 하시고 liquor store는 그래도 괜찮으세요. 이제 liquor store 같은 경우는 리스를 renew를 하시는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지금 연락이 오시고 있고요. 네.
이 한인분들은 파산하면은 재개가 어렵고 회생이 어렵고 또 인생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마지막까지 버티다가 파산을 결정하시게 되는데 미국에서의 그 파산 개념은 좀 다르죠?
네. 내가 채권자들로서부터 내가 이제 힘들어서 보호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게 미국에서는 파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제 쫓기고 있다, 빚에 쫓기고 있고 뭐 이제 garnishment이 있다, 저지먼트이 생겼다 했을 때 그걸 다 깨끗이 청산할 수 있는 게 파산이에요.
네, 파산하게 될 때 집이나 땅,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내가 있는 자산이 뭐가 다 있는지 다 인벤토리를 하고 그다음에 빚이 얼마가 있는지 다 보는데 내가 땅이나 부동산이나 그거를 보호를 할 때에는 equity가 일단은 없어야 돼요. 근데 그 얘기가 뭐냐면은 내가 사는 집에 지금 20% 다운을 하고 사셨는데 팔아봤자 복비 내고 등기세 등록세 내고 팔았는데 돈이 얼마 안 남을 때는 그런 집이 열 채가 있어도 파산은 가능하거든요. 예.
네, 파산 이후에도 사업을 다시 시작한다거나 집을 장만하게 될 때 재융자를 혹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파산을 하실 정도로 이제 크레딧이 망가져 계시는 분들은 파산으로 인하여 이거를 이제 깨끗이 다 청산을 하시게 되는데 청산을 안 하시고 계속 유지를 하시면, 이런 나쁜 상태에서 유지를 하시면은 크레딧이 좋아질 수가 없어요. 근데 파산을 함으로써 있는 빚이 다 청산이 돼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새로 시작을 하실 수, 그러니까 크레딧을 다시 build up을 하시기 시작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파산을 깨끗이 하시고 빚을 다 없애시고 그 다음에 새로 시작하시는 게 좋은 거죠.
네, 카드비, 또 렌트비, 또 의료비 이게 또 한꺼번에 겹쳐가지고 이걸 감당을 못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정말 힘들 것 같은데 혹시 구체적인 사례를 좀 들려주시죠.
네. 최근에 손님이 계셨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병원비도 이빨을 이제 고치시려고 이제 계속 한 3개월, 6개월을 이제 텀을 두고 이제 가시는 거였는데 지금 돈을 이 상태에서 못 내고 계시니까 이제 걱정을 하나는 또 뭐냐면은 병원 치료를 계속 받아야 되는데 이걸 bankruptcy 안에서 없앴을 때에 이게 가능한가요? 또 그런 질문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bankruptcy 안에서 우리가 있는 빚은 다 없앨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치료는 내가 오늘까지의 빚은 다 없어지는데 오늘 bankruptcy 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또 치료를 시작하시면은 그 금액에 대해서는 또 bankruptcy가 커버가 안 돼요. 네. 그래서 크레딧 카드 빚이든 렌트 빚이든 리스든 HOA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집을 살고 집을 이제 놓고 버리고 나오는데 오늘까지 HOA 빚은 갚아야 돼요. 오늘 내가 bankruptcy 하는 날까지. 그 다음에 하지만 그 이후로 일어나는 빚은 갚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질문이 제일 그러니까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아프신데 치료를 계속 받으셔야 되는데 의사 선생님은 어떻게 다시 갑니까? 근데 의사 선생님이 너 bankruptcy 했으니까 오지 마세요 손님 할 수는 없으세요. 그렇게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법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는 계속 받으실 수 있지만 이때까지 못 내신 돈에 대해서는 탕감을 다 해드리는 거죠, bankruptcy에서요. 예.
네, 그럼 개인이 파산을 신청할 때 가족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나요?
아, 와이프가 하면은 남편이 이걸 어떻게 타격을 받을까, 아니면 vice versa, 아니면 우리 자녀한테 어떤 불이익이 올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파산은 내 social security number 가지고 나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는 절대 그 피해가 안 가요. 네.
갑자기 응급실을 가셨다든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큰 수술을 하게 될 경우 엄청난 의료비로 고통을 호소하고 계시는데 이런 의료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어떤 손님들을 우리가 네고를 해서 해결을 해드리는 분들이 있는데 bankruptcy 안에서도 사실은 의료비는 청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큰 사고가 나셨다든지 뭐 큰 수술을 하셨는데 의료비가 없어서 힘드셔서 파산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예.
네, 파산을 악용했다가 재산까지 뺏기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구체적인 사례를 좀 들려주시죠.
파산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제 그 조금 아까 잠깐 이야기한 게 이제 재산이 너무 많으시거나 빚은 이만큼이 있고 저지먼트이 걸리게 생겼는데 아니면은 소송이 걸렸는데 내 있는 재산을 보호를 하기 위해서 파산을 하는 건데 파산, 그러니까 재산이 너무 많고 equity가 많을 때는 사실 파산이 가능하지가 않아요. 근데 파산이 가능하지 않았을 때에 이제 아이디어들이 있으셔서 주위에서 많이 이야기를 해드려서 명의 이전을 해라 그러면 그런 파산이 가능하다. 아니면은 저지먼트을 따라오지 못한다. 만약에 돈을 다 없애고 명의 이전을 하든지 재융자를 하든지 그래서 내 이름으로 있는 재산을 다 없애버려라 하는 그런 조언을 듣고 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이제 그게 잘못된 게 뭐냐면 우리가 작년에 이제 그런 litigation case를 맡아서 저희가 끝까지 간 경우가 있는데 그 어떤 엄마분이, 어떤 여자분이 집이 있으셨는데 거기에 equity가 많으셨어요. 근데 그분한테 저지먼트이 70만 불이 이제 저지먼트이 떨어졌는데 이 어머님 그 손님은 그 집을 보호하기 위해서 따님한테 명의 이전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다 아는데 이 사람 이름으로 명의가 이제 그게 다 기록이 돼 있으니까 등기된 상태니까 asset search를 해버리면은 그 사람이 어떤 재산을 갖고 있는지 그건 확실히 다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조사를 했더니 집이 나오고 equity가 많았던 집이 나오고 이제 딸한테 명의 이전이 된 거를 알고 그걸 소송을 해서 저희가 그걸 다시 빼앗았다고 할까요? 그거를 그분이 다시 돌려주게끔 했어요. 그게 소송이고 이제 그런 경우에 명의 이전을 해서 내 명의로 돼 있지 않다고 해서 그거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
네, 일단은 감당 못하는 빚들 이런 것들은 그래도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항상 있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일단 먼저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문의를 하면은 그것이 바로 돌파구를 찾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